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한자급수 자격검정시험 제10강, 자, 10강입니다. 여러분. 자, 200자가 넘었죠, 그죠? 200자가 넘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자, 복습 꾸준히 하고 계시죠, 그죠? 자, 대한검정의 주간 한자 시험은 타 시험에 비해서 합격률도 굉장히 높고, 그리고 비교적 공부하기가 좀 쉬운 시험입니다. 그걸 분명히 여러분들 알고 계신다면 손 놓고 있지 않겠죠, 그죠? 자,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7 박자 보겠습니다. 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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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자 보겠습니다. 자, 손수자, 흰백자죠, 그죠? 손수, 흰백. 자, 여러분 여기서 하나 좀 알아둬야 될 이제 공식이 있는데, 흰백자에 어떤 다른 글자가 들어갔을 때, 이거는 무조건 다는 아니지만은 거의 한 80% 정도는 소리가 뭘로 많이 나냐면은 박으로 납니다. 박, 박. 자, 흰백자 들어갔을 때 소리가 박으로 많이 납니다. 지금은 이제 7박자 하나 나왔지만 나중에 보면은 급수가 한 단계 좀 더 올라가면서 이런 글자 많이 보게 될 겁니다. 흰백자 들어가서 소리가 박자로 나는 글자들. 자, 그래서 발음 공식을 하나 좀 알아두시고요. 자, 그러면 손숫자 흰백자니까 자, 어떻게 치는 거냐? 우리가 박수를 치잖아요. 박수. 박수를 치죠. 그죠? 박수. 박수를 치는데 이 손바닥이 하얗게, 하얗게, 백지장처럼 하얗게 될 정도로 뭐 한다? 박수 친다. 자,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바닥이 하얗게 될 정도로 친다. 박수 친다. 자, 그러면 치다라는 뜻을 가진 한자 다시 한번 되돌려 보겠습니다. 기억을. 자, 첫 번째 요거 보겠습니다. 손숫자 들어갔죠, 그죠? 이 글자가 칠격. 자, 두 번째 칠타였죠, 그죠? 칠타, 차력쇼 하는 글자였죠, 그죠? 맨손으로 이게 못을 치는 글자였습니다. 칠타. 그 다음에 칠공, 칠공자였죠, 그죠? 칠공. 자, 단어를 보면 박자, 아들 자자 써서 박자, 박자 맞추다 할 때 그 박자. 그 다음에 박수, 비교적 간단한 글자들이 나왔습니다. 자, 칠박. 자, 다음 글자 돌아올 반자. 당연히 소리가 반으로 난 이유는 이제 여러분들 쉽게 알 수 있죠, 그죠? 누구 때문에? 얘 때문에. 자, 돌이킬 반, 반대 반. 얘 때문에 일단 소리가 반으로 났고, 받침이 들어갔죠, 받침. 자, 이 받침이 들어가면 어떤 뜻을 가집니까?
자, 거리 아니면 동작. 거리 아니면 동작이라는 뜻을 가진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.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. 우리가 마라톤을 하면은 반환점이라는 게 있죠. 그죠? 일직선을 쭉 달리다가 유턴하는 구간이 있죠. 그죠? 그때 바로 이 돌아올 반자 이런 글자를 씁니다. 자, 그러면 뜻이 같은 한자를 한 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. 뜻이 같은 한자. 자, 이 글자가 뭐였습니까? 두 가지 뜻이 있었죠? 뭐였습니까? 다시 할 때는 부. 자, 돌아오다 할 때는 뭐였습니까? 돌아올 복. 자, 이런 복이 있었죠. 그죠? 그래서 돌아오다는 뜻으로 쓰였을 때 하고 이 글자하고 뜻이 서로 비슷하다. 자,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단어를 보면 반, 그 다음에 보낼 송자죠. 반송. 그 다음에 반, 드릴 납자에서 반납, 반납하다. 자, 이렇게 썼습니다. 자, 다음.